감죽만 험해근을 세 번이나 나린다. 개서 자라날제 허인 줄을 몰랐고요. 임의공 깨닫고 님은 멀시 머셔라. 태양이 덥다 해 님께 되면 비직은 구시춘강이 한웃음에 퍼지서 멀지기 하득해나 발할 날이 있으리. 대 어머니 부르실제 일만 있어 부리 전먹이 후리핵 왜 또 찾나 하시던 황천이 하득하고 혼자 불러봅니다. 연긴가 구름인가 인일벌 희미해라. 눈 감아 배우리 떠오느니 딴낮이 남없어 타복한 날 언제런지 몰라라.